예수와 하나되기 127번째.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마가복음 2장 27절 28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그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고 안식에 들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7일의 하루가 아니라 영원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죄를 지어 하나님의 안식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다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을 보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안식을 주셨습니다. 사람의 안식은 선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을 불신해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말씀을 가르치시고 사람들의 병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지 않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놀랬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뜻은 예수님이 인간에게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이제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해야 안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예수님의 안식은 하나님과 하나됨의 안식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으로 죄사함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 일을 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순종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영원한 안식입니다. 7이라는 숫자는 고대 문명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던 그런 우주에 관해서, 세상에 관해서, 하늘에 관해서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 7자로 날짜를 정해서 주로 음력으로 했죠. 달을 기준으로 해서 음력으로 해서 7을 가지고 나누어서 행사를 많이 했어요.
고대 바벨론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동양의 주역 사상을 가지고 있는 이런 중국 민족도 그렇고 이러한 개념으로 농경도 하고 신에게 제사도 드리고 했죠. 그래서 쉬는 날, 하나님께서 신이 인간에게 주신 날, 어떻게 이 날을 또 잘 보내야 될까, 그런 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의무라고 생각을 했어요. 바벨론 민족들은 특히 신이 노하시는 무서운 하나님, 그런 하나님으로, 그런 신으로 믿었기 때문에 이 날을 더 엄격하게 지냈어요. 상호 영향을 주었다는 것보다도 각각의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믿었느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 이러한 기본적인 인간의 배경, 우리가 먹고 살잖아요. 이건 중요한, 농사를 짓잖아요. 이건 중요한 배경이에요. 이것처럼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에 관해서, 신에 관해서 여러 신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신이 어떠한 신이냐가 중요한 것이죠. 벌을 내리는 신이냐, 우리와 안식하는 신이냐, 이런 개념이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다라는 게 기본적인 똑같은 생각인데, 근데 이것을 왜 안식일을 주셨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6일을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셨다, 이렇게 얘기를 우리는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창조 세계의 완성, 그리고 또 하나님은 또 일을 하시기 위해서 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 창조 세계를 갖다 완성하시고 인간까지 모두 지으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을 맡기시고 이 모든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은 끝난 거예요. 그 쉬셨다, 7일째 쉬셨다는 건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이에요. 이제 사람과 하나님은 소통하면서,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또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범위 안에서 이 땅을 그리고 동물들을, 세계를 갖다가 관리하면서 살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영원한 하나님의 안식을 깬 것은 사람이죠. 사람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도전했다는 것이죠. 선악과를 따먹었다 해서 죄가 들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그 자체가 선악을 알게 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했다. 진리에 대한 반하는 행동을 하면서 살았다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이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가 깨지고 이 인간이 또 하나님이 바로 죽일 수는 없죠. 자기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를 갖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것으로 이 세상의 다른 것으로 대체하게 인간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를 살리고 구원하셔야 하는 이러한 마음의 짐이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안식을 깼다는 것은 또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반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곧 자연세계의 깨짐도 수반하는 거예요. 완전한 세계에서 쫓김을 이제 나갔죠. 추방이란 말이에요. 완전한 세계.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세계에서 나왔다는 것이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을 갖다가 어떤 지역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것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온전한 관계. 근데 그것이 깨져서 이제 인간은 어떻게 해요? 자연 세계에 이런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 외의 그러한 피조물의 세계하고 대립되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창조 세계의 모든 동물들과 질서가 하나님의 질서로 창조됐는데 그거하고 대립되게 살면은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 세상은 인간으로 말미암아 질서가 깨져나갔다 하는 것이죠. 문명사회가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이 문명을 만들었는데 이 문명은 아주 사람 눈에는 굉장히 좋지만 자연의 눈에는 어떨까요? 이거 참 어떨까요? 하는 거죠. 개미, 돼지, 소, 닭, 그들의 삶은 행복합니까? 사람이 막 공생하는 삶이라고 해요. 근데 어느 돼지가 1년도 못 살고 죽고 싶겠어요? 그리고 또 갇혀서 살고 싶은 돼지는 하나도 없을 거예요. 인간은 자기 편의대로 동물을 잡아먹고 규정하고 뭐 잘 산다라고 하지만은 동물의 입장에서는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동물에게 복종케 하셨으니까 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안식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안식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다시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되는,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같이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시하신 거예요. 계시했다는 건 무엇이냐면 사람은 이 머릿속에서 상상으로 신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한 구조도 있고 뇌에는 또한 우리는 위협을 만들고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갖다가 신으로 생각하고 이 위협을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든 신이 있단 말이에요. 인간 세계에서는 만든 신이 많아요. 그러면 만들어지지 않는 신은 무엇이냐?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이 그리고 역사가 있는 것이 그 계시받은 하나님의 그런 신탁이 되는 것이죠. 계시. 그것이 또 역사에 변화를 주고 인간 삶에 변화를 주는 그런 것이 되어야 되겠죠. 신적인 것이니까. 그러면 유대교의 역사, 그 다음에 기독교의 역사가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타내지는 거죠. 그 계시가 진짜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것은 무엇이냐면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모든 자가 쉬어라. 그런 것이죠. 모든 자가, 동물까지, 부리는 동물까지 모두 쉬고 쉬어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너희의 필요한 것을 채워줄 테니 쉬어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사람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렇게 선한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지 못하죠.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신은 우리를 갖다가 부려먹기 위해서 창조했고 세상은 거칠고 투쟁하는 곳이니까 그런 습성이 하나님의 계시를 갖다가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선지자들과 은혜로서 인간들에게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선하다. 인자하시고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그 안식일에 쉬는 개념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겠죠. 그리고 서로 기뻐하며 서로 나누어 주는 그런 것이에요. 그 안식일을 예수님께서는 직접 지키신 거예요. 생명을 살리신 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신 일. 이 모든 것이 안식일에 그 하나님의 행동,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안식일이 어떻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무조건 쉬어야 되는데 왜 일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는 길을 갖다 넓히기 위해서 뭐 밀 같은 걸 꺾어서 옆으로 하는 그런 것들, 그것도 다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들은 신, 두려운 신을 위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 어떠한 일이 있어도 그 일을 지켜야 되는 것이 안식이라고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본질적인 것을 해보죠. 영원한 세계에서 안식일이 그 날짜, 어떤 지정한 날짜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영원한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서로의 마음을 나누면서 행복을 나누면서 생명을 살리면서 거룩한 일을 하면서 하는 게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완성된 하나님의 창조된 천국에서 살아가는 것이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사신 거고 그렇지 못한 자들이 안식일을 사는 것이 부딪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안식일은 어떤 거예요? 교회에 나가고, 아니 김집사 오늘 왜 교회를 안 나왔어? 이렇게 탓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을 살려. 아, 김집사 오늘 주일인데 큰일이 있었나 보군. 마음이 아팠어? 어땠어? 하면서 걱정해주고, 아, 우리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으면 다음에 우리 같이 예배 드려. 이런 마음을 나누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하고 어떠한 규정을 내세워서 내 마음에서 이웃을 향해서 내 형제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비교를 해서 내가 잘했다는 의를 갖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안식을 지키지 못하는 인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새로운 피조물을 창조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생명으로 십자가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자기의 생명으로 죄값을, 죄인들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자신을 믿는 자를 자신의 영으로 다시 재창조하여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자로 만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자가 안식을 지키는 자, 안식일을 지키는 자, 곧 하나님으로부터 안식을 받는 자죠. 안식일의 주인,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뒤집어 엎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직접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셔서 안식일이란 무엇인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만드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변화되지 않으니까, 그 마음이 변화되지 않으니까, 창조주를 무시하니까 그런 인간으로서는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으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에서 영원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지옥, 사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길을 가기 위해서. 근데 그 자기 길이 진리가 아니란 말이죠. 진리를 가르쳐줘도 행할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늙지 않고 영원히 살고 싶어서 하지만 그게 됩니까? 기계가 우리입니까? 내 의식과 다른 존재를 만든다고 그게 나입니까? 내 육체 안에서 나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리고 그 안식, 그것을 받읍시다. 믿으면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내 자신의 욕망, 욕심을 다 버린 자는 이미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안식에 들어갔다고 했어요. 우리도 안식에 들어가는 것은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죠. 완전하게 내 욕망을 끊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우리가 모든 과정을 통해 모든 세상의 욕망을 버리고 온전한 예수님의 그 마음 따라서 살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안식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또한 새로 창조하여 안식에 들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안식에서 기쁘고 행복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영원토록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